네, 그럼 이어서 우아미 본부장이 준비한 두 번째 매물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이번에는 서울시 광진구 구의동으로 이동합니다. 이번엔 투룸 다세대 주택 만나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화면으로 함께 자세한 정보 만나보시죠. 네, 서울시 광진구 구의동의 투룸 다세대 주택입니다. 이 호선 강변역에서 도보 사 분 거리고요. 실사용 면적은 사십삼 점 삼팔 제곱미터입니다. 육 층 중 오 층 나와 있고요. 매매가 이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예상 임대가는 전세 시 이억 삼천만 원, 월세 시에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구십만 원이고요. 실투자금은 전세 시 이천오백만 원, 월세로는 칠천이백만 원입니다. 네, 이번에는 소액으로 접근이 가능한 광진구 구의동의 투룸 다세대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핵심 정보 한번 요약해서 설명해 주시죠.
예, 일단 첫 번째 투자 포인트는 소액 투자가 가능하다라는 것인데요. 어, 본 매물 같은 경우에는 주위 시세보다 좀 합리적인 가격으로 매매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어, 일단 역세권인데다가 어, 주거 환경도 아주 쾌적한 환경이 잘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세가가 상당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전세를 활용하셔서 투자를 하신다면은 소액 투자 이천오백만 원으로 이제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겠고요. 또한 본 매물 같은 경우에는 바로 옆에 이제 동서울터미널의 재건축 호재라든지 구의자양 재정비 촉진지구와 같은 대형 호재 바로 사이에 껴있기 때문에 시세 차익도 이제 향후에 많이 노려볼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교통이 편리하다 말씀드리겠는데요. 본 매물 같은 경우에는 어, 지하철 이 호선 강변역에서 도보 사 분 거리의 역세권입니다. 그리고 하루 승객이 이만 팔천 명이 어, 하루 이용 승객이 이만 팔천 명이 넘는 그런 동서울터미널과는 또 도보로 이 분 거리에 있는데요. 전국으로 이어지는 그런 다양한 버스 노선을 또 가까이 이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겠고요. 일단 이제 한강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 그 강남과의 접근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어, 이제 강, 어, 잠실대교라든지 그리고 강변북로 그리고 올림픽대로 잠실철교를 또 차량으로 이제 오 분 이내에 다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교통도 상당히 편리하다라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대단지 빌라에 속해 있다라는 그런 대단지형 빌라라고 이제 말씀드리겠는데요. 어, 총 세대수가 이제 백오십삼 세대 그리고 아홉 개 동으로 구성이 된 단지형 빌라에 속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커뮤니티 형성도 아주 용이할 수 있겠고요. 또 보안도 한 개 동으로 돼 있는 다세대보다는 아주 월등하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네, 교통 여건 좋고요. 또 대단지라는 장점까지 지니고 있는 다세대 주택 만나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다세대 주택의 입지 여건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볼까요?
네, 일단 지하철 이 호선 강변역에서 도보 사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이고요. 동서울터미널과는 도보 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본 매물 바로 옆에는 이제 학교들이 많이 있는데요. 성동초등학교라든지 양남초등학교, 광진중학교가 있습니다. 학교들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안전하고 깨끗한 주거 환경이 잘 형성이 되어 있다라는 그런 입지적인 장점이 있겠고요. 또한 차량 오 분이면, 차량 이용 시 이제 오 분이면은 잠실대교를 이용해서 잠실도 이제 접근이 가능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잠실 생활권도 동시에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와 편의시설도 이제 잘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고요. 또 광진구 자체도 인프라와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데요. 동서울터미널이라든지 테크노마트, 광진구청, 그리고 우체국이 또 가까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겠고요. 서울 아산병원도 가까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의료시설도 가깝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또한 구의공원이라든지 잠실 한강공원, 그리고 어린이대공원, 올림픽공원과 같은 곳도 이제 어, 가깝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녹지도 풍부한 입지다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렇다고 또 대형 호재가 또 인접해 있어서 시세 차익도 기대할 수 있다고 투자 포인트에서 꼽아주셨는데 호재 내용들도 자세하게 알려주시죠.
예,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준공된 지 이십육 년이 된 그 동서울터미널의 재건축 사업을 이제 들 수 있겠는데요. 동서울터미널 부지 면적이 이제 삼만 오천 제곱미터, 만 평이 넘는 면적입니다. 이곳에 이제 삼십 개 층, 아, 삼십 층 높이의 두 개의 건물이 들어올 계획에 있는데요. 어, 연면적으로 치면 이제 육삼 빌딩의 어, 일 점 오 배에 달하는 규모이고요. 어, 이곳에 복합 상업시설, 그리고 업무단지, 그리고 호텔 등이 들어올 계획에 있습니다. 어, 시외터미널에 지어지는 데다가 이제 한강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대형 임차인들의 관심도 이제 많이 끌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또 상주 인원도 많이, 그러니까 상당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향후에 본 매물의 어, 폭발적인 그런 임대 수요 증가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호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구의자양 재정비 촉진지구가 본 매물 바로 앞쪽에 이제 위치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삼십팔만 오천 제곱미터, 십이만 평 정도가 이제 제, 어, 지구단위 계획에 이제 묶여 있어서 계획이 될 예정이 있는데요. 기반 시설 확충과 이제 다양한 개발을 통해서 이제 이십 세기형 도시 공간으로 조성을 한다라는 그런 취지에 있는 곳입니다. 특히나 본 매물 바로 앞쪽에 자양 일 구역인 경우에는요, 어, 이곳에 이제 삼십 층 정도의 일곱 개 동이 들어올 계획이 있고요. 이곳은 이제 업무 상업시설, 그리고 주거시설, 교육 연구시설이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인근의 이제 부동산 가치도 같이 올라갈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소액 투자로 시세 차익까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광진구 구의동 다세대주택 마지막으로 건물 특징과 실투자금 체크해 주시죠.
일단 준공은 십이월 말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총 세대수는 백오십삼 세대, 그리고 총, 어, 어, 아홉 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총층 이제 육 층 중에 본 매물 오 층 소개해드립니다. 남향이고요. 그리고 외부, 외부는 이제 대리석으로 마감이 될 예정에 있고, 또 내부는 풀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라든지 냉장고, 세탁기, 전기 콜딱, 도어락 시스템이 이제 들어올 예정이고요. 보안 씨씨티비, 엘리베이터 잘 장-, 장착이 될 예정이고, 일 층은 필로드 주차장으로서 이제 주차 활용도도 높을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 어, 매매 가격이 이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어, 대출 예상 가능 금액이 일억 오천삼백만 원이고요. 어, 임대 예상가가 전세가 이억 삼천만 원, 그리고 월세가 보증금 삼천에 월 구십만 원 예상하고요. 어, 그렇게 되면 대출을 활용하셔서 이제 실입주 하신다 하시면은 실입주 금액은 일억 이백만 원 되겠고요. 전세 활용하셔서 투자하시면은 전세 시 실투자금은 이천오백만 원 되겠고요. 대출 활용하셔서 이제 월세 투자하신다 하시면은 월세 시 실투자금은 칠천이백만 원으로 예상 수익률은 팔 점 팔 퍼센트입니다.
네, 광진구 구의동 다세대주택 만나봤습니다. 네, 저희 시간 관계상 아쉽게도 방송 중 상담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상담받지 못하신 분들 위해서 세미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네, 주제는 불확실한 시장 속 부동산 투자 전략입니다. 소주제는 소액으로 자산가 되는 첫걸음이고요. 장대장 부동산그룹의 장용석 대표와 조진희 본부장이 진행합니다. 서울에서는 시월 삼십일일 월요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 사이 진행되고요. 부산에선 십일월 십이일 토요일 오후 한 시부터 세 시 사이 진행됩니다. 장소는 접수 시에 안내드릴 거예요. 참가 신청 공이 삼사사사에 오천팔 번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장이 요즘 참 혼란스럽습니다. 이제 투자냐 관망이냐 또 고민도 많으실 텐데 세미나가 어떻게 진행될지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어, 지금 많은 분들이 에, 고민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네.
요즘에 그만큼 이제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새로운 정책이 계속 흘러나오고 있어서 어, 거기에 대한 대비책에 대해서 어, 궁금해 하신 것 같고요.
네. 음,
어, 거기에 대한 부분은 좀 집중적으로 많이 다뤄 드릴 것 같고, 또 특히나 부산 세미나를 한번 어, 다녀왔는데 어, 반응들이 너무 어, 뜨거워서 아, 앙코르 부산 세미나를 갑니다.
네.
그래서 어, 부산 분들 많이 오셔가지고요. 어, 여러 가지 상담 어, 또 드리고 상담도 하시고요. 또 여러 가지 투자 전략 어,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부산에서도 세미나가 열리니까요. 많은 참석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상담 함께해 주신 전문가 장대장 부동산그룹의 장용석 대표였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늘도 방송 중에 다양한 상담 함께 나눠봤는데요. 저희가 전해드리는 내용은 참고자료 드립니다. 부동산 가치에 대한 전망이 반드시 보장되는 건 아니고요. 투자 책임은 시청자 여러분 몫이라는 점 양지시켜드리겠습니다.